음, 혹시 태양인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사상체질 중 하나인데 이게 워낙 드물다고 하니까 뭐 나는 아니겠지 하고 넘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태양인이 실제로 제일 수가 적다고 하죠.
근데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 보면서 얘기 나눌 걸 들으시면 어쩌면 하는 생각이 드실지도 몰라요.
네, 오늘 주신 자료들 보니까 태양인이 참 흥미로운 특징이 많더라고요. 이걸 바탕으로 오늘은 태양인의 기질, 뭐 건강관리까지 좀 핵심적인 내용들 같이 살펴보죠. 특히 어떤 부분이 좀 인상적이셨어요?
저는 그 성격 묘사가 되게 와닿았어요. 엄청 저돌적이고 적극적이고 리더십도 강하다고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자기 주장도 확실하고 누가 간섭하는 건 딱 싫어하고 어떻게 보면 요즘 리더들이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요.
맞아요. 그런 좀 강한 기질이 외형에도 어느 정도 드러난다고 해요. 자료 보면 목덜미가 좀 굵고 머리가 크고 가슴 윗부분 있잖아요. 거기가 발달했대요.
아, 상체 쪽이요?
네. 근데 반대로 허리 아래쪽은 상대적으로 약해서 그 서 있는 모습이 약간 불안정해 보일 수도 있다고.
아, 골격 자체는 좋은데 하체가 좀 약한 느낌.
그렇죠. 딱 그런 느낌이죠.
이렇게 특징이 좀 뚜렷하고 또 워낙 수가 적다고 하니까 어, 그럼 구별하기 쉬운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.
음, 물론 다른 체질보다는 구별이 용이할 수는 있는데 이걸 보고 어, 내가 태양이네 이렇게 바로 단정하기는 좀 그렇죠.
어렵겠죠, 아무래도.
네, 맞아요. 외형이나 뭐 성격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이수한의원 같은 데서는 좀 더 체계적으로 진단을 하더라고요.
아, 이수한의원이요? 어떻게 하는데요?
뭐 설문도 하고 맥도 짚어보고 체형 측정 같은 것도 하고요. 여러 방법을 써서 좀 더 정확하게 체질을 감별하는 거죠. 그리고 그 결과에 맞춰서 상담해 주고요.
아, 그렇군요. 체계적이네요. 그럼 이제 건강 쪽으로 넘어가서 태양인이 특별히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? 자료 보니까 건강 척도가 되게 명확하던데요.
네, 맞아요. 그거 좀 특이하죠?
소변만 잘 보면 건강하다. 와, 신기했어요.
네. 태양인이 기운이 좀 위로 막 솟구치는 경향이 강하대요. 그래서 그 기운이 소변으로 잘 빠져나가는 게 중요하다고.
아, 아래로 잘 배출되어야 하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래서 소변만 시원하게 잘 보면 어? 건강하구나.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다만 좀 조심해야 할 건 간 기능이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거.
간 기능이요?
네. 그래서 음식물을 흡수하고 저장하는 능력이 약간 부족할 수 있어요.
아, 간 기능이 약하면 혹시 뭐 특정 증상이 나타날 때 더 주의해야겠네요. 자료에 보니까 침이 많이 고이거나 속이 좀 메스꺼리고 구토하는 증상 이런 걸 조심하라고 되어 있던데요.
네, 정확히 보셨어요. 특히 그 구토가 심해져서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지는 상태, 열격증이라고 하거든요.
열격증이요?
네, 이게 태양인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신호일 수 있어요.
그냥 뭐 소화가 좀 안 되나 보다 하고 넘길 게 아니라는 거죠. 이런 증상이 보이면 바로 전문가를 찾아야 해요.
와, 진짜 중요한 정보네요. 그럼 평소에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운동은 역시 그 약간 하체 쪽을 좀...
그렇죠. 하체 보강이 핵심이죠. 꾸준히 하체 운동을 하는 게 필수예요. 자료에서는 뭐 산책이나 수영, 태권도 이런 걸 추천하더라고요.
아, 그렇군요. 식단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. 간 기능의 부담을 덜 주는 쪽으로 가야겠죠.
네, 맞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지방 적고 좀 담백한 해물류 있죠?
해물이요. 예를 들면요.
뭐 낙지, 전복, 새우 이런 거요. 그런 게 좋다고 나와 있고요. 곡류 중에서는 메밀, 채소는 좀 서늘한 성질의 것, 배추나 오이 같은 거요.
아하, 과일이나 차 종류는요?
과일은 포도나 감, 차는 모과차나 솔잎차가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 혹시 평소에 즐겨 드시는 것 중에 이런 종류가 있으셨나요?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생각해 봐야겠네요. 그럼 반대로 이거는 진짜 피해야 한다 하는 음식도 있겠죠. 술은 특히 조심하라고 막 강조되어 있던데요.
네, 맞아요. 태양인은 술에 약하기도 하고 좀 의존성도 생기기 쉬워서 진짜 조심해야 해요. 그리고 맵고 자극적인 조미료나 향신료.
아, 고추나 카레 같은 거요?
네, 그런 거 피하는 게 좋고 모든 종류의 육류랑 꿀도 태양인에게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자료에 나와 있어요.
와, 먹을 거 가리는 게 꽤 많네요. 결국에는 내 체질을 정확히 아는 게 진짜 중요하겠어요. 그래야 이런 정보들을 제대로 써먹을 수 있을 테니까요.
그렇죠.
아까 말씀하신 그 이수한의원 같은 곳에서 딱 체질 진단 받고 식단이나 생활습관 조언을 구체적으로 받으면 훨씬 효과적이겠네요, 진짜.
네, 핵심을 딱 짚으셨어요. 정리해보자면 태양인은 좀 외향적이고 리더십이 강한 면이 있지만 어, 간 기능이나 하체가 약할 수 있다는 점.
네.
그래서 소변 상태 잘 보고 해물이나 채소 위주로 담백하게 드시고 하체 운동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특히 구토 증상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위험 신호일 수 있다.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
오늘 쭉 들어보시면서 어, 이거 내 이야기 같은데 하고 이렇게 고개 끄덕이신 분들 계실까요?
만약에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혼자서 아, 난가? 이렇게 판단하시기보다는 전문가를 통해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게 나한테 맞는 건강관리법을 찾는 가장 확실한 길일 수 있거든요.
네, 그게 중요하겠네요.
자, 그럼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오늘 이야기 나눈 태양인의 특징 중에서요. 혹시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 본인에게서 아, 이 모습은 좀 눈에 띈다 하는 거 있으셨어요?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아요.
오, 좋은 질문이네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아주 매력적인 체질이죠. 소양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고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